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프팀의 어둠의 공학자 심프입니다. 오늘은 아주 크고 무겁고 아름다운 초대형 십 킬로그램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아주 많죠? 총 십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짜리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 제가 원래 딸기 초콜릿하고 다크 초콜릿 반반을 주문하려 했는데 잘못 구매해서 딸기 초콜릿만 네 개가 왔습니다. 하하하. 일단 이 커버처 초콜릿을 중탕시키겠습니다. 큰 냄비에 물을 조금 부어주시고요. 거기에 작은 볼을 넣어줍니다. 초콜릿 이 점 오 킬로그램을 모두 넣고요. tempering 작업을 해줍니다. tempering이 뭐냐고요? 커버처 초콜릿에 코코아 버터가 분리되지 않도록 온도를 높였다 낮췄다 다시 살짝 높여주는 작업입니다. 귀찮은 작업이기도 하죠. 커버처 초콜릿을 구매하셔서 초콜릿을 녹이시면 꼭 tempering 작업을 해주세요. 자, tempering 작업 끝! 이제 여기에 생크림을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크림이나 우유를 넣어주시면 초콜릿이 아주 풍미롭고 부드럽게 변합니다. 생크림이 살아있군요. 아주 아름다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변했죠? 뭔가 좀 더 걸쭉해졌죠? 되게 부드럽습니다. 초콜릿이 아주 그냥 판타스틱하군요. 이제 틀에 부어봅시다. 일단 저는 철통에 부을 거라서 랩으로 감싸겠습니다. 아름다운 초콜릿을 부어봅시다. 아름답죠? 그리고 이 틀을 한번 툭툭 쳐줍니다. 이렇게요. 그래야 균형이 잘 잡히겠죠? 자, 요번엔 모양 있는 실리콘 틀에 붓겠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양 있는 틀을 쓰시면 받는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작은 틀에다 붓는 팁으로 이렇게 종이컵을 앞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에 넣으신 뒤 부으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부으실 수 있습니다. 꿀팁이죠. 참고로 이렇게 쳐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틀에 부었으니 굳혀야겠죠. 상온에 굳혀도 좋지만 너무 오래 걸리니 냉장고에 세 시간 정도 넣어두겠습니다. 두꺼운 경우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고요. 얇으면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다 굳혔으니 초콜릿을 틀에서 분리합시다. 랩에 감싼 건 이렇게 툭툭 쳐서 꺼내주시고요. 상온에 냅둔 뒤 떼줍니다. 저는 기다리기 힘드니 열풍기로 온도를 가해 부드럽게 떼겠습니다. 공구는 역시 최고죠. 그리고 랩을 조심조심 벗겨줍니다. 나머지 장식용 초콜릿들도 실리콘 틀에서 썩썩 분리해주시고요.
자, 저는 사 층 높이를 쌓을 거라서 앞으로 세 번 더 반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틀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틀이 조금 비쌌어요. 이것도 은근 노가다군요. 자, 이제 초간단 푸딩을 만들겠습니다. 이건 사실 제가 넣고 싶은 것만 넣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요. 머랭을 만들기 위해 휘핑을 쉥쉥, 공돌이니까 공구를 써야겠죠. 자, 여기에 한천가루하고 설탕, 물엿 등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끓이면 부어서 휘핑! 이제 코코아 가루도 넣어주시고요. 자, 걸쭉해지면 틀에 놓고 굳혀줍니다. 굳힌 것들을 모두 꺼내주시고요. 차곡차곡 쌓아올려 조립을 해봅시다. 자, 일 층을 올려주시고요. 열풍기로 온도를 가해 표면을 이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맨손으론 하지 마시고요. 너무 뜨겁게 하지 마세요. 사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 코코아 버터가 분리되거나 맛이 변형됩니다. 그리고 위생장갑을 낀 손으로 부드럽게 조형을 해줍니다. 갑자기 도자기 공예가가 된 것 같군요. 자, 그리고 이 층을 쌓아주시고요. 똑같이 삼 층, 사 층을 쌓아주시고 이쁘게 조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맨 위에는 초콜릿 푸딩층을 올려주시고요. 이제 장식용 초콜릿으로 장식을 해봅시다. 이쁘게 아름답게 콩닥콩닥하게 두근두근하게 판타스틱하게 배치를 해주세요. 자, 이제 배치가 완료되었군요. 이제 슈가 파우더로 뽀샤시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슈가 파우더는 이렇게 뿌려줍니다. 은은하게요. 샤샤샥 샤샤샥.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살아있죠? 아주 먹음직스러우면서도 먹기 아까운 그런 초대형 작품입니다. 이 구십오 퍼센트 초콜릿 케이크 들기도 힘듭니다. 무려 십 킬로그램이니깐요. 판이 휘어질 정도입니다. 이걸 남성분들에게 선물해 주시면은 입이 쫙 벌어지겠죠. 제가 사실 핑크핑크한 건 아주 싫지만은 뭐 잘못 와서 어쩔 순 없습니다. 원래 제가 다크다크한 걸 좋아하죠. 이제 이걸 먹어봅시다. 제가 톱으로 자르려 했지만 양심상 먹을 거엔 장난을 치진 못하겠군요. 칼로 자르겠습니다. 반토막을 쫙! 그리고 먹어줍니다. 한 입을 싹 베어 먹을 겁니다. 음, 맛은 가히 환상적이군요. 커버처 초콜릿은 그냥 먹어도 풍미로운데 여기에 생크림을 조금 섞으니 더욱 부드럽고 풍미로워졌습니다. 여튼 맛은 최고입니다. 솔로이신 남성분들은 이런 거 만들어서 선물 받았다고 자랑해보세요. 저도 이거 선물 받았다고 뻥칠 겁니다.
옅은 여성분들은 식상한 초콜릿 말고 이런 독특한 초콜릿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 독특한 초콜릿으로 쫀득한 초콜릿 쿠키 편이 있으니 이것도 한번 시청해보세요. 맛이 가히 환상적임을 보장드립니다. 이번 작업은 아주 노가다였는데요. 공돌공돌한 것도 힘들지만 이것도 매우 힘드네요. 전 세계의 파티쉐 분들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여러분, 요리할 때도 안전조심! 이 어둠의 공학자 심프에겐 불가능한 디아이와이란 없다! 유튜브와 페이스북 구독 부탁드립니다.